잠들기 직전 이부자리에서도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스트레칭을 반복하시면 그날의 피로감, 긴장감, 스트레스를 한 번에 해소할 수 있습니다. 자, 베개를 이용한 굿나잇 스트레칭 지금 시작해 보시죠. 허벅지 위에 베개를 끌어안고 상체를 그 위로 기울여 주세요. 양팔은 넓게 V자가 되도록 머리를 바닥에 떨궈 주시고 깊은 심호흡을 반복합니다. 상체의 긴장이 풀릴 때까지 호흡과 함께 자세를 유지합니다. 한 손을 반대쪽 손등 위에 포개고 팔과 연결된 등, 가슴, 옆구리가 이완되도록 호흡을 반복해 주세요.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반대쪽도 양손을 포개고 옆쪽으로 기울이면서 늘려주세요. 옆구리, 어깨, 가슴, 등까지 이완이 되도록 호흡을 반복해 줍니다. 자, 허벅지 위에 올려놨던 베개를 무릎 아래 내려놓으시고요. 무릎을 굽혀서 허리 아래쪽에 베개가 위치하도록 옆으로 눕습니다. 상체는 회전이 되도록 뒤쪽을 향해서 돌려주세요. 이 자세를 유지하면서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쉽니다. 말렸던 가슴을 펼쳐주고 척추의 피로를 풀어줍니다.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고 위쪽으로 포개해 있던 무릎을 바닥 쪽 뒤쪽으로 떨어뜨려 줍니다. 위쪽 팔을 쭉 뻗어서 손목을 당기고 위쪽 옆 라인을 늘려주세요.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자, 반대쪽 허리 아래쪽에 베개가 위치하도록 눕습니다. 무릎을 직각이 되도록 한 팔은 뒤쪽을 향하도록 몸통을 회전시켜줍니다. 척추를 회전한 자세에서 깊은 호흡을 반복하면서 척추의 피로, 상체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자, 이번엔 위쪽에 있던 무릎을 뒤쪽 바닥 쪽으로 떨어뜨려 주시고요. 위쪽 팔도 머리 위쪽으로 뻗어서 위쪽 옆 라인을 스트레치 해줍니다. 깊게 들이마시고 길게 내쉽니다. 자, 이번엔 천정을 바라보면서 누워서 베개를 엉덩이 아래쪽에 위치시킵니다. 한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당겨서 안고 반대쪽 다리는 길게 뻗습니다. 골반 앞쪽을 펼쳐주면서 하체의 피로감을 풀어줍니다. 배가 불룩할 정도로 숨을 마셨다가 배꼽을 끌어당기면서 내쉬어주세요. 허리부터 허벅지까지 연결된 근육을 스트레치하는 동작입니다. 반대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안고 접었던 다리를 펼쳐서 골반 앞쪽을 이완시켜줍니다. 자세를 유지하면서 복부로 깊은 호흡을 들여 마시고 배꼽을 끌어당기면서 내쉬어주세요. 자, 양쪽 무릎을 굽히고 무릎 아래쪽으로 베개를 옮겨줍니다. 자, 무릎을 나비 자세 모양으로 쓰러뜨리고 위에서 봤었을 때 마름모 모양이 되도록 휴식 자세를 취해주세요. 이때 양쪽 팔꿈치도 굽혀서 머리 위로 뻗어줍니다. 골반과 겨드랑이를 펼친 자세를 유지하면서 심호흡을 반복해주세요.